수연씨, 희망창고 가봤어요?
그게 뭔데?
아직 몰라? 희망창고는 진천군 초평면에 있는 롯데글로벌로지스 물류 허브로부터 매월 일정 기간이 지난 부족 화물을 기증받아 다양한 품목을 지역 주민과 자원봉사자를 대상으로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판매하는 활동으로 판매 수익은 지역사회 취약계층이나 자원봉사자를 위한 곳에 의미 있게 사용될 예정입니다. 참, 현금 가져왔어?
신용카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희망창고는 현금하고 계좌이체만 가능해. 아니, 둘러보니까 가격은 저렴한데 좋은 제품들이 너무 많은데?
아니 그러니까 완전 보물찾기 하는 재미가 있네. 이거 와, 봐봐, 이거 마그네슘. <gasps> 야, 아니 이거는 비싸. 근데 여기는 얼마나 저렴하게 나오겠어.
어.
정말 신기한 게 많네.
야.
구경 진짜 사람들, 야, 친구들 데리고 와야 되겠어. 이거 너무 신기한 게 많다.
아니, 근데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야?
가격이 저렴하잖아. 괜찮아. 내가 주부 아니야.
음.
가격 비교는 다 해본 거지. 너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 우리 오늘 쇼핑 너무 잘한 것 같아.
잠깐! 한 가지 더! 우수자원봉사증을 지참하면 추가 십 퍼센트 할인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어? <laughs> 너무 좋아. 어, 돈 먼저 신고. 우리는 저렴하게 사서 좋고.
누군가를 도울 수 있어서 더 좋고
어! <laughs> 여러분, 많이 많이 오세요.
희망창고로 많이 많이 오세요.